오래간만에 제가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제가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상쾌한 아침이에요. 네네. 예, 지리산에 아주 봄날입니다. 봄날. 우리 지리산 길섭 갤러리의 그 봄의 풍경, 봄의 풍경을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요즘에 뭐 영상 관련된 그런 작업들을 많이 했어요. 특히 저희가 지금 업무로 이렇게 테스트하고 있는 live commerce의 라이브 방송을 통한 그러한 이 지역 상품 판매하는 그러한 노력, 뭐 그러한 여러 가지 그 뭐라고 그럴까요? 뭐 <clears throat> 시도들 뭐 이런 거 해봤습니다. 제 뒤로 지금 수양벚이 벚꽃이 완전히 폈죠. <laughs> 이게 이제 며칠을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이 탁자와 의자에서 며칠을 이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말에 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아마 그 비에는 이 벚꽃이 많이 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아직 벚꽃이 남아있는 그 순간만큼은 뭐 즐겨야 되겠죠. 화면을 살짝 전환을 좀 해보겠습니다. 전환을 해서 전면 카메라로 우리 지리산 길섭의 그 봄 풍경을 좀 보여드립니다. 예, 뭐 이런 모습입니다. 이 나무는 특히 이제 수양벚이라는 건데, 제가 여기 저희 이 지리산 길섭에는 전체를 다 이렇게 수양벚이라는 이런 품종으로만 벚나무를 심었고요. 매화도 역시 수양매화라는 수양 좀 척척 늘어진 것만 심었습니다. 지금 이제 요 벚꽃은 아직까지 이제 생장에 더 에너지를 더 쏟고 있어요. 그래서 꽃이 굉장히 풍성하지는 않은데 일단 생장을 하는 거에 좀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벌써 나뭇잎이 나오죠? 초록초록. 네네네. 네, 참새 주둥이처럼 이렇게 잎이 나옵니다. 자, 야외 파티장 데크를 지나서 이제 재작년에 만드는 공간이고요. 저 아래 이제 우리 제일 먼저 지었던 우리 황토집 뜰에 저 트럭 옆에 네, 수양벚이 만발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우리 이제 카페 공간입니다. 카페 공간 겸 이제 위에는 이제 살림집이기도 하죠. 네, 네.
우리 카페에 그 제목도 있죠. <laughs> 숲속 카페 지리산 길섭. 야, 누가 이름 졌나 참 잘 졌다. 네, 여기도 지금 벚꽃이 만개해 있습니다. 척척 늘어진 수양 벚꽃 사이로 숲체험 공간, 좀 휴식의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텐트인데 뭐 저거 뭐 텐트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네, 휴식의 공간입니다. 숲체험 공간이죠. 네. 지금 저 위에 층에 우리 이제 주거 공간인데요. 저 주거 공간에 지금 아직까지 7시 50분인데 우리 딸이 아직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곧 학교를 가야 되는데 틀림없이 오늘도 지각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그 페이스북에다가 그런 글을 썼어요. 우리가 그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을 그 목적을 돈을 벌기 위해서 대부분 다 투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즘 사회에 문제가 되고 있는 LH 사태도 뭐 그렇고, 또 공무원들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뭐 비리, 불법 부동산 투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도 부동산 투기 굉장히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원래 이제 가지고 있는 그 부동산의 가치에 숨을 불어넣어서 그 부동산의 가치를 키우는 투자, 이걸 하는 것이 굉장히 장기적이고 큰 투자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글로 썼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더라고요. 사실 이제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숲체험 공간, 숲놀이 공간 이런 것들을 만들기도 했지만, 저는 저 뒤로 소나무 숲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산책로도 내고요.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가 완전히 그냥 야산이었어요. 야산. 잡목들이 우거진 야산이었습니다. 저기 꽃사슴 두 마리가 있는데 <laughs> 저 아저씨 아침부터 무슨 헛소리를 하나 하고 지금 빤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건방진 <laughs> 포즈로. 네. 네, 사슴. <clears throat> 네. 이게 지금 비교적 저는 한 16,000평 정도의 그런 산을 임야를 이제 사기는 했는데, 그걸 지금 갖고 온 지 한 15년 정도 됐어요. 네. 뭐, 그 곱던 손에 <laughs> 뭐 갈라지기 시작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제 젊은 15년의 인생과 제 뭐 손의 미모와 이런 걸 다 포기하고 온갖 노동과 이런 걸 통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뭐 하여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이것이 환금성의 가치를 얼마나 가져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거보다는 <clears throat> 굉장히 지리산이 잘 보이는 좋은 위치에 이렇게 좋은 숲으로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저에게는 큰 부동산 개발의 <laughs> 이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나중에 뭐 정신 나간 어떤 부자가 와서 굉장히 비싸게 산다고 그러면 그때 한번 뭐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요. 네, 요즘에 이거 집을 정리하고 뭐 늘 관리하고 하는 것이 힘들어서 저희 집사람은 빨리 팔아치자 <laughs> 이 생각을 하는데, 이거 팔아치면 뭐 어디 가서 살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laughs> 예, 그렇게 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쓸데없는 이야기 했지만 하여튼 우리 그 지리산 길섭의 그 봄 풍경입니다. 봄 풍경인데 아직까지는 그 초봄의 분위기죠. 네, 초봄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푸릇푸릇한 그러한 그 느낌은 좀 적어요. 네, 이제 4월 초중순이 되면 이제 연두빛, 초록빛이 이제 만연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저희 이제 아래 동네 남원시 산내면이고요. 저쪽으로 바래봉과 노고단, 성삼재 이쪽이 보이죠. 네. 아직까지는 봄의 분위기가, 초록의 분위기가 그렇게 무르익지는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이제 다리를 건너서 네, 다시 한번 왔던 길을 한번 되돌아 볼게요. 네. 겨우 내내 이제 카페 안에 있던 실내에 있던 화분들이 다 나왔습니다. 예, 화분들이 다 나왔는데 조금 좀 일찍 나왔다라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laughs> 많이 얼어 죽기도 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좀 기온이 낮기 때문에 동해를, 냉해를 좀 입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마당에는 지금 이제 연두빛 잔디가 이제 새싹을 지금 내밀고 있죠. 네, 곧 이제 뭐 한 달 정도 되면, 보름이나 한 달 정도 되면 굉장히 이제 푸른 잔디밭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회화나무, 마당 한가운데 회화나무 한 그루가 있고요. 지리산 천왕봉 쪽을 한번 보고 오늘 유튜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하늘이죠. <laughs> 네. 수양못입니다. 네. 햇볕에 꽃잎이 반사가 돼서 굉장히 화려한 모습이죠. 네. 이런 모습이 굉장히 좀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clears throat> 지리산 천왕봉이 있는 곳이고요. 지리산 천왕봉이 보이고, <clears throat> 네. 두 그루의 수양벚에서 벚꽃들이 조그만 LED 전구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 아, 이걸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 앞으로 한 4, 5일 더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홍도화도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저 뒤에 우리 지리산 천왕봉과 홍도화의 어우러짐, 뭐 한 폭의 산수화 같지 않는가요? <laughs> 절대 그렇지 않다고요? <laughs> 네, 제가 볼 때 산수화 맞습니다. 네, 이쪽에도 홍도화가 벌써 하루 사이에 이렇게 폈네요. 네, 꽃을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피우는 꽃입니다. 아, 이제 매화는 이제 다 졌어요. 예, 매화는 다 지고 이제 지금 제철은 이렇게 수양벚입니다. 벚꽃 천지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지리산 길섭 갤러리의 봄은 점점 무르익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도시 또 마을의 그런 봄의 분위기들도 좀 굉장히 지금 좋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예, 요 앞에 이 모과나무의 그 어린 새싹들, 네. 예, 굉장히 멋지죠. 네, 이게 바로 생명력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집과 근처에 있는 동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그 봄의 분위기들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오래간만에 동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